자, 이게 저도 지금 정체 중이라 여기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 일차 같은 경우는 더 이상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 짓는 영상 만드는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는 오늘은 아무것도 사지 않았습니다. 뭐 이쪽도 어제와 동일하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제 앙코에서 이제 카디엘로 바꿔서 오늘은 받았고요. 이제 내일 리셋이 되면 다시 앙코를 받을 생각입니다. 이건 그대로 놓고 이거는 여전히 받지 않고 있고요. 자, 이렇게 그대로고요. 여기 나오는 오늘 다니엘 이렇게 나온 거는 아무것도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챕터를 모아야 돼요. 뭐 얘네들을 굳이 받는다고 바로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웬만해선 모을 거고, 지금 이 자원광사 얘도 제가 어제 리셋되고 얼마 되지 않아서 한번 받고 지금 보시다시피 열일곱 시간을 모았고요. 지금 리셋 될 때까지 계속 모을 거고, 요 현상금 길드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는 영웅들만 이렇게 받고 이런 식으로 또 영웅이 나왔죠. 그럼 자동 가입 눌러놓고 다시 고급 임무로 돌립니다. 이래야 그 버프로 안 터져도 네 장씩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요. 저는 지금 한번 돌렸을 때 영웅이 다 나와가지고 그냥 다 지금 영웅으로 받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영웅으로 받고 있고, 자, 그리고 술집도 지금 뭐 특별히 변동사항 없고 웬만한 카드는 다 모으고 있고, 자, 그리고 학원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이제 다음 레벨에 올라갈 수 있는 여기까지 뚫었고, 이 대열수 먼저 뚫어준 이유는 이제 밖으로 내보낼 수 있는 영웅수를 늘려서 네 개에서 다섯 개로 늘리기 위함이고요. 이것도 지금 거의 그대로 두고 있는 건데, 지금 최대한 그냥 모으고 모아, 모아가면서 쓸 거고, 지금 만약에 모은 걸 쓰겠다 그러면 이제 이 부관, 이 부관 먼저 뚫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타고 가서 예, 쭉, 쭉 타고 가서 이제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더 안 올리는 이, 이유가, 이유는 뭐 당연히 스킬 조각을 아직 구하지도 못했고, 뭐 상자 까면 구할 수 있는데 상자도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안 까고 모으고 있고요. 이 성체, 이 재료는 계속 모으고 있는데 이 지금 여기 챕터도 지금 여기서 이제 막혀가지고 못 올리고 있어요. 이게 모자라서 한 번에 이제 저희가 오십 레벨까지 올려야 되는데 저게 모자라기 때문에 지금 모으고 있고, 여기 정체 구간이고, 저거를 보상을 받아서 올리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저 보상은 이제 리셋되면 이제 받는 시기가 있어요. 받아야 되는 시기가. 이 최강영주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론 최강연주인지 개인쟁탈전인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아마 정확하진 않은데 아직 이, 이벤트가 딱 열려봐야지 않는데 나중에 저런 아이템을 획득해야지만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때를 위해서 지금 모든 아이템을 안 받고 이제 들고 있는 거예요. 그때 돈을 안 쓰더라도 저렇게 지금 퀘스트를 완료하면서 받아놓은 것들을 한 번에 수급해서 이제 포인트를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저렇게 모아두고 있는 거고요. 저렇게 해서 순위에 들어갔을 때 어 내가 조금만 써서 쓰면 쟤네들을 이길 수 있겠다. 그러면 조금 도전해보는 거고, 굳이 그게 아니라면 딱 거기서 만족하고 저는 받을 수 있는 보상만 받을 생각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웬만해서는 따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정말 웬만해서는 따라가지 않을 것 같고, 웬만해서는 제가 이거 보상을 획득해가지고 받는 포인트로 그냥 거기까지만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얘네들은 계속 자원을 캐는 걸 돌리고 있고, 얘는 지금 오벨리스크를 짓고 있고, 그래 나머지 애들은 모두 계속 돌리고 있고요. 얘 나머지 하나는 얘 지금 미라이를 쓰는 이유가 얘가 행동력을 십육으로 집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미라이를 일 성까지만 찍은 거고 얘로 계속 사냥을 가요. 나머지는 다 자원만 캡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벨리스크 이런 거 지으면서 이제 연맹 발전에 도움을 주고 있고, 이런 식으로만 하, 하고 있고요. 이게 지금 리셋이 돼서 뭔가 또 열리거나 이제 스테이지 퀘스트가 열리기 전까지는 제가 뭐 더 이상 뭐 할 게 없고 이제 계속 요것만 반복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거고요. 제가 리셋되고 나서 뭔가 또 추가적으로 돌아가는 게 있으면 그거 영상으로 남겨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